이 알고리즘이 중국에서 왔는지 북에서 왔는지 이거는 공안으로 해서 반드시 밝혀야 될 국정논란 사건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거의 결론입니다. 모든 사전 선거 읍면동에서 사전 투표자 수가 국정에 빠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자연 발생할 확률은 제로입니다. 그러므로 여기는 반드시 전산 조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를 저기는 윤석열 대통령께 바로 수사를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 자, 그래프 통과. 빨리 빨리 빨리. 다 통과, 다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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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다 통과하고 또 통과, 또 통과, 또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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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자, 이 다섯 명은 자살로 관문 닫아야 되겠죠? 이 다섯 명은 무조건 전광훈 목사님 찾아가면 백억 준다고 했습니다. 백억! 다섯 명이 전광훈 찾아갈수록 광화문 애국세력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자, 에이아이 결론입니다. 추미애, 이언주, 전현희, 고민정, 남인순, 이재명, 박수현, 김병기, 진성준, 황희, 부승찬 등 너희들은 국회의원 당선될 확률이 제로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이렇게 부정선거로 된 국회의원은 가짜 국회의원입니다. 가짜 국회의원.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말한 대로 그래서 당장 수사 촉구해서 배후 세력을 밝혀야 됩니다. 다음 주 화요일날 고발하고 난 다음부터는 제가 직접 여기 대한민국의 모든 안보를 걱정하는 단체 여론과 함께 직접 길거리 투쟁에서 제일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신 우리 장재현 박사님께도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보니까 여기 경찰 간부들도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집회를 한 지가 사십 년 됐어요. 좋은 말 할 때 서로 나라 구하는 일에 빨리 자선 좀 열어주시고 이십팔 일부터 여기 민주노총이 이제 몽둥이 들고 쇠파이프 들고 기어나와서 윤석열 탄핵 매일같이 하면 경찰들 어떻게 살아남겠어요 지금? 경찰의 힘으로 민주노총을 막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 나라가 지금 개판이 다 됐는데 왜 우리를 자꾸 막고 차단하냐 왜 지금?
열어라! 열어라!
자, 자 여기 계시는 경찰의 힘이 없어요. 지금 어디에선가 이 현장을 보고 계시는 경찰청장이야 아마 그 간부들이 아마 자꾸 그 열어주면 안 된다 이런 것 같은데 이십팔 일 날 만약에 민주노총이 삼만 명 사만 명 나오면 우리 이 장소를 민주노총 주고 나라 한번 뒤집어 엎어버리게 그냥 내비둘까? 적어도 나라가 이렇게 개판이 됐으면 경찰이고 군인이고 학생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겠냐고요. 나라가 공산화가 되면 경찰부터 첫 번째 희생당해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 어떻게든 경찰이 나라를 위하겠다는데 왜 막고 서냐고! 자꾸 거짓말하면 어차피 깜빡 다섯 번 갔다 오고 여섯 번 못 가게 되게 죽어야 죽는 줄 알지 진짜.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한 선관위 개새끼들을 다 잡아 종쳐도 시험처럼 하네.
자, 저기가 메인 무대입니다.
경찰이 여기 왜 나와 있냐고 이게.
지금 메인 무대까지 오는데 걸어 다닐 수 없을 정도 지금 너무너무 여기 안에가 복잡하고.
지금 당장 방금 장재현 박사가 얘기했듯이 노태악부터 선관위 부정선거 저지른 놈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한 놈 당장 체포해야 되지 않냐고. 체포해야지. 다음 주부터 우리가 선관위를 쳐들어갑니다. 개새끼들 대가리를 뽀개는 있더라도 잡아다가 감옥에다 쳐야 됩니다. 이 새끼들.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리란 부정선거 원흉을 때려잡자! 때려잡자! 노태악을 구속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런 도둑놈의 새끼들, 나라가 얼마나 개판이면